저 야구 얘기 안 했어요. 야구 얘기 안 하고 그냥 다른 얘기하고 또 일찍 갔어요. 또 오늘 또 경기 있다 해가지고 밥 먹고 거의 바로 간 수준으로 바로 갔어요.
네, 네. 사실 어제 이제 그 미국 기자들 얘기할 때 겨울 동안에 이제 그 키 큰 선수의 릴리즈 포인트가 높으니까 좀 이렇게 피칭 머신으로 훈련을 했다는 거 좀 설명을 좀 해주실래요?
네. 네. 아, 네. 그냥 이게 겨울에 훈련하면서 뭔가 하성이 형도 많이 했던 방법인데 엄청 빠르게 맞춰놓고 이제 기회 맞춰놓고 공이 날라오면 공이 일자로 날라오는 게 아니라 마지막에 이렇게 오다가 이렇게 떠요.
원래 이렇게.
이렇게 떠요.
네.
이런 걸 치는 연습을 했어요.
<laughs> 그게 좀 타석에 들었을 때 어떤 도움이 좀 되는 것 같아요?
그럼 겨울에 이제 그런 공을 치기 위해서 어떻게 할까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여러 가지 처음엔 공 하나도 못 맞췄거든요. 진짜. 근데 이제 계속 치면 칠수록 공이 맞아가고 맞다 보니까 이제 그 공이 앞으로 나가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쳐야 될지 좀 생기고 감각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좋은 투수들 공을 봤을 때 그때처럼 한번 해볼까라고 해서 스윙을 시도하면은 그런 게 어제 좀 나온 것 같아요.
네.
그런 식으로 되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 연락이 폭발됐을 것 같은데.
아유, 그 정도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laughs> 물론 이제 정규 시즌 홈런 치면 더 하겠지만.
네, 그렇지도 않아가지고 그냥 친구들 연락 받고.
네. 하성 선수 연락 안 하시죠?
어제 하성이 형 전화도 하고 했습니다.
아, 네, 네, 네.
네, 내일 또 샌디랑 해놨는데 하성이 형 온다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또 내일 만나기로 해가지고. 네.
경기 끝나고.
네.
아, 네, 네.
네.
한턱 내야 되겠네요.
그렇죠.
여기로 왔으니까.
네, 또 다음 주엔 저희가 가가지고.
<laughs> 가니까 거기서 먹으면 되는 거고.
네.
네. 정우 선수 내일도 나와요?
내일 일단 무조건, 내일 뛸지 안 뛸지 모르겠지만은 일단 무조건 나오죠.
아, 그쵸. 일단은, 네.
일단 안 뛰어도 경기 보려고요. 형 하는 거 보고 싶어서.
아, 네. 사실 다른 것보다도 이렇게 지금 시범 경기 두 게임이잖아요.
네.
어떻게 두 게임 만에 지금 계속 안타와 장타가 계속 나올 수 있을까? 이제 그게 저기 좀 개인적으로 되게 신기했어요.
저도 좀 신기하네요. 왜냐면 보셨다시피 솔직히 라이브를 제가 많이 하지 않았잖아요. 그냥 그래서 일단 투수 공 많이 보고 좀 하자 했는데 그래도 지금 시기에 좀 저도 어떻게 보면 신인이기 때문에 좀 보여주고 싶다는 생각도 조금씩 있고, 하지만 막 오버페이스에서 보여주고 싶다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거 내에서 좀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두 경기지만 좀 결과 나온 것 같아서. 근데 뭐 두 경기 가지고도 솔직히 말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직 한 달이란 시간 또 남아있고 해서 그냥 뭐 안타를 치든 못 치든 치면 좋겠지만 계속해서 이렇게 투수 공 타이밍 맞춰가는 거에 신경을 많이 써서 빨리 적응을 하고 싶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메이저리그 시범 경기에서 아버지와 아들이 만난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이정후 선수가 텍사스 레인저스에서 마이너리그 코치 연수를 받고 있는 이종범 코치와 스코츠데일 스타디움에서 만났습니다. 물론 집에서 매일 보는 아버지이지만 텍사스 레인저스 선수들과 함께 나타난 아버지 이종범 코치의 모습은 아들한테 남다른 감동을 선사했을 겁니다. 한국 시간으로 3월 2일 미국 애리조나주 스코츠데일 스타디움에선 텍사스 레인저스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시범 경기가 열렸습니다. 이날 이색적이었던 건 이종범 코치가 메이저리그 선수들과 함께 스코츠데일 스타디움에 나타났다는 사실입니다. 계획된 스케줄은 아니었습니다. 이종범 코치의 빅리그 선수단 동행은 이날 아침 코칭 스태프 회의 시간에 결정됐다고 합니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텍사스 레인저스가 상대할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이종범 코치의 아들 이정후 선수가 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네.
메이저 경기 관람하고 여기서 집에 가래서 저기 마이너 코치님 케니 그 코치님이 주로 그 디렉터 그분이 오늘 배려해줬지.
아, 네네. 네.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요?
네.
이게 시합이었으면 좋겠어요. 나는 여기 코치하고 정우는 시합하고.
<laughs> 아, 네. 네, 어제 이정후 선수 홈런 보셨죠?
네, 영상으로 봤어요.
네, 어땠던 것 같아요?
글쎄요, 뭐 판단하기 이르지만은 이제 조금씩 그 적응에 하는 단계, 그리고 또 빠른 볼이나 슬라이더나 막 이런 볼들을 시범경기 통해서 본인이 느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좀 더 봐봐야죠, 분위기를.
네, 알겠습니다. 네. 이종범 코치는 이전에 인터뷰를 위해 텍사스 훈련장에서 만났을 때보다 선수들과도 훨씬 친해졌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텍사스 훈련장이 있는 서프라이즈에서 스코츠데일까지 50분 정도의 거리라 이날 백업 선수들로 마이너리그 선수들이 많이 동행을 했습니다. 이종범 코치와 훈련했던 선수들이 눈에 띄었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한 빅리그 코치는 오더 교환을 준비 중인 이종범 코치에게 다가가 준비됐느냐고 물어보기도 하면서 긴장감을 풀어줍니다.
네? 야.
Start.
리드오프.
That's pretty cool, huh? Is he excited to see him?
유니폼 입고 만나니까 또 기분이 행복하죠.
I'm happy for you. I'm proud for him, but we're going to kick his son's butt today. Okay?
괜찮아?
He's okay with that. He's okay with that.
텍사스 레인저스는 지난해 월드시리즈 우승을 이뤘습니다. 브루스보치 감독이 은퇴를 번복하고 현장으로 복귀해서 이룬 값진 우승이었는데요. 샌프란시스코는 보치 감독의 재임 시절 2010년, 2012년, 2014년 짝수의 월드시리즈 우승을 일궜었죠. 샌프란시스코 팬들은 여전히 보치 감독을 그리워하는 듯 오랜만에 스코츠데일 스타디움에 나타난 보치 감독을 향해 박수를 보내고 응원을 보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구단 직원과 선수들도 보치 감독과 반갑게 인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보치 감독은 이날 오더 교환을 위해서 샌프란시스코 원정 시범 경기에 동행한 이종범 코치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참고로 보치 감독의 아들인 브렛 보치도 야구를 했고 2010년 드래프트를 통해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에 입단했다가 2014년 9월 빅리그에 데뷔 후에 아버지와 아들이 한 팀에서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들은 투수로선 성공적인 모습을 보이지 못하고 일찍 은퇴를 했고 지금은 텍사스 레인저스 스카우트로 일한다고 합니다. 누구보다 야구하는 아들을 둔 아버지의 심정을 잘 헤아릴 보치 감독이기에 이날 이종범 코치가 원정 경기에 동행할 수 있도록 배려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보치 감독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Everything's so much more special when you have something like that. For example, my son's staying with me now as my roomie, because he's scouting with us now. So, for us to have this time together, I know I'm grateful for the fact that there was a spot for him to join us. And to see this, they're going to, I think, take the lineup cards up. There's nothing like it. When my son was out there pitching, that's as nervous as I've ever been. It's real close to a World Series for me because, I mean, he's your son. And so, we still talk about it and still talk about my timing on when I brought him in his first game with the bases loaded, but he's gotten over it.
이날 이종범 코치는 경기 전 오더 교환을 위해 그라운드로 향했습니다. 텍사스 구단에선 이종범 코치와 아들 이정후가 서로 오더 교환을 위해 그라운드에서 만나는 장면을 예상했지만 이정후 선수는 별다른 연락을 받지 못해서 오더 교환은 샌프란시스코 코치가 맡았습니다. 보치 감독은 오더를 교환하고 더그아웃으로 돌아온 이종범 코치한테 다가가서 뭔가 자세한 설명을 한 듯 했는데요. 야구하는 아들을 둔 아버지들의 대화가 남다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한편 이정후 선수는 이날 1번 타자 중견수로 선발 출장해서 5회 세 번째 타석에서 중전 안타를 터뜨렸습니다. 전날 2루타와 홈런에 이어서 이날도 3타수 1안타를 기록하며 좋은 타격감을 선보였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맞은편 더그아웃에서 아버지가 지켜보는 가운데 1회 첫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상대 선발은 2020년 롯데 자이언츠에서 뛰었던 에드리안 샘슨이었습니다. 샘슨과 이정후 선수는 KBO 리그에서 맞붙은 적이 없었습니다. 첫 타석에서 샘슨을 상대로 1, 2구 연속 볼을 골라낸 이정후는 3구째 스트라이크를 지켜본 후 4구째 83마일의 공에 방망이를 휘둘렀습니다. 헛스윙이 되면서 헬멧이 땅에 떨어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정후 선수는 볼카운트 2-2에서 5구째 91마일의 하이 패스트볼을 공략해 중견수 쪽으로 타구를 날렸지만 뜬공 아웃이 됩니다. 3회 선두 타자로 나선 이정후 선수는 샘슨의 초구 89마일의 바깥쪽 공을 골라냈고 2구째 90마일의 공을 공략했으나 빗맞으면서 팝플라이가 됩니다. 5회 세 번째 타석에서 이정후 선수는 마침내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우완 유망주 콜 윈을 상대로 초구 94마일의 포심 패스트볼이 스트라이크가 되자 2구째 87마일의 공에 헛스윙을 하며 투 스트라이크로 몰립니다. 하지만 3구째 95마일의 포심 패스트볼을 받아쳐서 중전 안타를 터뜨렸습니다. 텍사스의 이루수가 몸을 날렸지만 타구 속도가 워낙 빨랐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6회 초 수비를 소화한 다음 6회 말 대타인 도노반 월튼과 교체돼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중견수 수비에선 아웃카운트 2개를 만드는 등 수비에서도 만점 활약을 펼쳤습니다. 경기 후 클럽하우스에서 이정후 선수를 만났습니다. 첫 타석, 두 타석 좀, 두 번째 타석 좀 어떠셨어요?
아까웠죠.
One ball, no strikes here to Luciano with one down in the bottom of the eighth inning.
다 이게 칠만하다는 느낌의 공이 날라와서 뭐, 네, 첫 타석도 그렇고 두 번째가 좀 더 아쉬웠던 것
네.
1-0 delivery.
같아요. 첫 타석이야 그러다 쳐도 두 번째는 정말 뭔가 제 타이밍에 제대로 맞았는데 그냥 빗 맞은 느낌 공이.
Luciano with a foul pop-up. Home and out of play. Luis Matos has been a star
네, 그랬어요.
네. 그리고 안타 나온 상황은요?
for the Giants today. Two solo home runs for Matos.
그때도 초구에 직구가 날라와서 봤을 때 아, 이 정도구나 생각하고 두 번째도 나갔는데 체인지업이어서 그리고 세 번째도 뭔가 그냥 투 스트라이크니까 빠른 볼 먼저 보자 했는데 또 빠른 볼 날라와서 그냥 반응대로 쳤습니다.
His second and third home runs of the spring. Home runs today in back-to-back innings. Runner goes. Luciano swings and misses. The throw down to second, and that's well too late. Holly, the second base diving
그냥 시범 경기고 또 뭐, 네,
네.
No chance to get Munguia, who steals the base.
또 한국 야구는 똑같으니까 한국에서 했던 것처럼 그 막 접근법도 그렇고 똑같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He's at second now. 1-2 to Luciano.
네. 오늘도 <laughs> 헬멧이 또 계속
Slider,
네,
벗겨져가지고,
Luciano.
그러니까요.
아, 참.
네, 이게 계속 신경이 쓰이네요. 계속 벗겨지니까.
그러니까.
네.
예.
Chavez has hit the home run for the Giants.
오늘 이제 야구장에 아버님이 오셔서, 네, 굉장히 저희도 진짜 좀 신기하기도 하고, 네.
아, 맞아요. 네. 네. 저도 신기했어요. 네.
<laughs> 정후 선수가 있는 샌프란시스코라고 해서 이제 그쪽에서 아버님한테 이번 이렇게 원정 합류하게끔 해주신 것 같은데,
2-2.
네, 맞아요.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요?
네. 아, 네네네. 오더 교환에 대한 정보가 전혀 없었다면서요.
네, 일단 저는 그 오도 교환 시간에 수비의 위치에 뛰어나가야 되는 시간이라 아마 해도 아빠만 했을 거라고 생각했었습니다.
네. 아, 네.
네.
네네.
심플해져야죠. 여기 공 스피드가 빠르고 변화구 스피드도 빠르기 때문에 정말 잡동작 하나 있으면 안 되고 잡동작 하나라도 있으면 바로 타이밍이 늦어버리는 곳이기 때문에 최대한 간결하게 공한테 빠르게 접근하려고 그렇게 타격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투스트라이크 이후에도 빠른 공이 날라왔을 때 대처가 가능한 것 같아요.
아까 이상혁 기자한테 물어보니까 95마일 보면, 예, 예, 예.
네.
그 정도는 괜찮나요?
근데 제가 이제 한국에서도 그 정도 스피드 많이 받진 않았어도 솔직히 한국에서도 타격 나쁘지 않다 생각했거든요. 근데 제가 자주 보지 못했던 스피드니까 이제 타격이 안 좋을 수도 있고 한데 국제대회에 나갔을 때는 저는 이제 그래도 그런 공들을 쳤을 때는 잘 쳤단 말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빠른 볼 얘기 나왔을 때는 솔직히 한국에서는 물론 통계가 나왔기 때문에 약할 수 있다고 보이는데 또 막상 국제대회 나가면 또 맨날 쳤던 공 스피드이기 때문에 그럼 맨날 맨날 치게 되면 어떨까라는 혼자만의 궁금함이 있었어요.
네. 네.
네, 이제 이 맨날 보던 이 스피드를 맨날 맨날 보게 되면은 내가 과연 이 공들에 적응을 할까 했는데 아직까지는 맨날 맨날 보다 보니까 한국에서 보던 스피드처럼 그렇게 보이진 않지만요. 그래도 네, 빠른 볼이 된 와 이거 막 그런 좀 pressure 없는 것 같아요. 네, 투심 체인지업 이렇게 던졌던 것 같은데 제구력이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제구력 좋고 또 체인지업도 좀 낙차 크게 던진 체인지업이어서 스윙 하나 했는데 네, 좋았던 것 같습니다. 좀 3루타 되지 않았을까요?
네.
네.
그래도 좋은 거죠.
네, 그래도 좋은 거죠.
네. 네.
그럼 아니면 이렇게 대각선으로 돼 있잖아요. 막 공 이상하게 튀어서 러닝홈런 됐을 수도 있고. 네, 재균이 형한테도 선배한테 물어본 것도 일단 많이 물어봤고요. 선배님도 저한테 그래도 왜 나한테 물어보냐 이렇게 잘 하시긴 해도 그래도 선배님 그래도 다녀오 샌프란시스코에서 먼저 뛰셨고 선배님 그래도 한번 알려주십시오 했는데 선배님 또 저한테 잘 알려주셔가지고 내야에 있을 때도 팝 플라이 떴을 때 약간 바람 때문에 힘들었는데 너는 좀 더 신경 써야 될 이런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또 선수한테도 그렇고 물어봤을 때도 또 바람 역시 바람 얘기하고 또 4시인가 5시 경기인가 그때 이제 그늘이 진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때 공이 잘 안 보인다고 해가지고 그런 거 신경 써야 될 것 같아요. 네, 나쁘지 않았으면 근데 이제 역시 햇빛이 너무 세서 계속 이렇게 글러브를 가리면서 잡아가지고 네, 그냥 나쁘지 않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